모든 신경초종이 경계성 종양 진단비로 다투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안녕하십니까. 보험손해사정 최성환 손해사정사입니다. 자, 오늘 보험손해사정에서 다룰 내용은 뇌신경초종으로 디 삼십삼 코드 받은 경우에 어떤 경우에 경계성 종양 진단비로 다투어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뇌신경초종입니다. 뇌신경초종이란 뇌신경에 발생하는 양성 종양입니다. 그래서 뇌신경이 굉장히 좀 많지만 그 신경에서 어느 부위에 종양이 발생을 하게 되면 이에 따른 신경초종이 발생을 합니다. 이렇게 다섯 가지에 대한 부분들이 신경초종들이 자주 발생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팔 번 뇌신경, 제일 많이 문의가 좀 주는 신경초종 중에 하나입니다. 팔 번 뇌신경 이상이 돼서 청신경초종, 삼 차 안면, 미주, 척수신경초종까지 이렇게 발병이 됩니다. 치료는 크게 경과관찰, 방사선 치료, 종양 제거술. 종양 제거술은 처음에 엠알아이 찍어서 종양이 발견이 됐는데 크기 변화가 있거나 신경이 두개골을 압박할 수 있는 크기 변화가 있는 경우에 종양 제거술까지 실시하게 됩니다. 신경초종이라고 해서 모든 신경초종을 경계성 종양으로 주장을 할 수 있는 경우는 아니고, 크게 조직 병리학적 소견, 엠알아이 영상 소견, 환자의 임상 소견에 따라서 크게 세 가지에 따른 어떤 특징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경계성 종양으로 다퉈볼 수가 있습니다. 첫 번째 조직 병리학적 소견을 보시면 세포의 이형성, dysplasia라고 하는 세포의 이형성, 세포 분열 활성도가 증가됐는지 여부, 종양 내 세포 밀도 또는 침습적 성장 패턴이 있는지 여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조직병리학적 소견은 개두술을 한 경우에 조직검사를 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이거는 다 해당이 되진 않지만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조직병리학적 소견에 이러한 내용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두 번째, 엠알아이 소견입니다. 엠알아이는 다 찍습니다. 자, 엠알아이 소견상으로도 주변 조직의 침범 여부, 비정상적인 패턴이 있는지, 그리고 종양 크기 변화, 주변의 신경 구조가 압박이 됐는지에 따른 소견을 알 수가 있거든요. 그러한 부분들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환자 증상, 임상 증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단기간에 심한 두통, 시야장애, 팔다리 마비, 의식저하. 신경초종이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뇌 신경에 따라서 환자가 나타내는 임상 증상이 다 다르거든요. 단기간에 갖고 있던 증상이 심하거나 있었던 증상에서 좀 심해진 경우에, 이런 임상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경계성 종양 진단비로 다퉈볼 수가 있습니다. 요 조직 병리학적 소견, 엠알아이 소견, 임상 증상들이 오늘 내용의 핵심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앞, 앞서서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신경초종이 경계성 종양 진단비로 다투는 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. 그러면 이 두 가지 정도의 서류가 있다라고 하면 저희 경계성 종양 진단비로 다투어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습니다.
첫 번째는 보험가입 시기를 확인하기 위해서 보험가입 증권이 필요하고요. 두 번째는 각종 검사 결과지, 특히 엠알아이 판독지가 좀 있어야 되고, 조직검사를 했다라고 하면 조직검사 결과지까지 보시면 어느 정도 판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내용과 관련해서 저희 영상 댓글 창에 보시면 여러 루트로 상담을 할 수 있는 코너가 있습니다. 문의 주시면 저희 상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험손해사정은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